자, 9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생명과학을 넘어서서 우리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텐데, 다음 파트는 뭐냐면요. 자연과학 내의 다음 파트는 뭐냐면 화학이에요. 화학. 화학. 선생님이 이제 세음학교에서 좀 화학을 가르치다 보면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재밌어 하고 실제로 11학년 넘어가서 화학을 이제 선택 과목, 심화 과목으로 선택하는 친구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화학 한번 저랑 이제 재밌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은요, 저는 이제 화학이라는 과목을 가르치고, 그리고 화학에 대해서 더 하나님이 이제 알게끔 하셨을 때, 제가 이제 화학을 묵상했을 때, 화학은 어떤 학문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냐면, 화학은 이거 같아. 창조세계, 뭐 피조세계죠. 창조세계를 물질의 관점으로 이제 보는 학문이 바로 화학이다. 물질의 관점, 물질의 관점으로 살펴보는 것이 바로 이제 화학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보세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땅을 딛고 있고, 여러분 뭔가를 보고 있고, 뭘 만지고 있죠. 다 물질이야. 다 물질. 물질이 아닌 게 없어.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 눈으로 보지 못하더라도 수많은 물질이 있죠. 지금 이 공간에도 공기라는 것들을 채우는데 공기도 물질로 되어 있죠. 뭐 질소, 산소, 뭐 이산화탄소. 그래서 그런 물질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는 창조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번 강의에서는 물질관에 대해 살펴볼 텐데, 고대는 뭐 사실 이제 과학이란 표현보다는 거의 한 17세기까지, 고대에서부터 17세기까지는 과학이란 표현보다는 17세기까지는 어떤 표현을 많이 썼냐면 이런 걸 많이 써요. 자연 철학, 자연의 어떤 그런 이치, 뭐 물질의 어떤 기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의미죠. 그래서 과학이란 표현이 굉장히 뒤늦게, 근데 그런 과학혁명 이후에 과학이란 이제 표현이 나왔다라는 거 설명을 하고요. 그래서 고대에서부터 근대까지, 고대에서부터 이제 근대까지의 이제 어떤 물질의 관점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고대에, 첫 번째 누가 있냐? 1원소설. 1원소설. 이건 탈레스죠. 탈레스.
뭐 아이오니아파, 이오니아파. 탈레스라는 사람이 1원소설을 주장했어요. 만물의 근원은 물이래, 물. 물이다. 이 말이 돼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 부분을 자꾸 생각하다 보면 그런 것 같아. 그죠? 우리 인간의 몸도 대부분이 물인 거죠. 또 지구상의 바다가 70%인데 물이잖아, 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겠다라고 충분히 뭐 철학적으로는 그렇지만 과학적으로는 좀 맞진 않죠. 1원소설. 두 번째 4원소설. 원소설. 누구냐면 엠페도클레스. 엠페도클레스는 4원소설. 뭐가 있습니까? 물, 그 다음에 불, 그 다음에 흙, 그리고 공기. 너무나 상식적이죠? 물, 불, 흙, 공기. 물, 불, 흙, 공기. 물이 있고, 불이 있고, 흙이 있고, 전부잖아, 사실. 그래서 4원소설. 요게 이제 어떻게 이제 확장이 되냐면, 세 번째가 사원소 변환설. 사원소 변환설. 누구냐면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 텔레스. 아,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 변환설이 뭐냐면, 이 주장한 건 이거야. 사원소랑 네 가지 속성. 네 가지 속성이 이제 결합을 하게 되면 뭐든지, 모든 물질이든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 불, 흙, 공기. 물, 그 다음에 불, 그리고 흙, 그 다음에 공기. 여기에 이제 내가 성질이 차고, 그 다음에 덥고, 습하고, 건조하고, 이 네 가지 성질이 결합을 해. 그러면 뭐든지 만들 수 있다. 이 사원소 변환설이 실제로 근대까지 이어집니다. 15세기, 뭐 16세기까지 이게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요게. 그러면 이게 고대인데, 고대 있고 뭐 있습니까? 고대 있고, 그 다음에 중세. 중세에 이 같은 사상이 지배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중세에는 사실은 어떤 과학적인 큰 진보를 이루기보다는 뭐든지 바꿀 수 있다고 그러니까 바꾸려고 하겠지. 뭘로 바꿔? 가치가 높은 걸로 바꾸려고 했지. 그래서 중세 때는 연금술에 이제 푹 빠져 있는 시기인 거죠. 그러니까 금으로 바꾸기 위해서 뭐 온갖 짓을 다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연금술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거에 사람들이 이렇게 과학자들이, 철학자들이 빠져 있었지만 이로 인해서 각종 실험 기법, 뭐 실험 기구의 어떤 발달에 기여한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 중세는 그래요. 이렇게 말고 중세 넘어갈 거고, 하나 더, 네 번째. 지금 사실은 요게 메인이야. 요게. 얘가 메인이야. 근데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이 있어. 입자설.
입자설. 데모크리토스. 데모크리토스. 아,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로 맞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입자와 그리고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제 굉장히 안목이 있었죠. 근데 이 당시에는 사실은 지지를 받지 못했어요. 이 당시에는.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얘는 그래서 입자설인데 얘는 이제 어떤 걸 또 주장해, 요거랑 이제 반대되는 개념으로 아니다, 물질을 쪼개고 쪼개면 없어진다. 연속설. 빈 공간, 아니, 신이 빈 공간을 만들었을 리 없어. 다 채워져 있어 라고 주장하죠. 근데 실제로 지금 뭡니까? 지금 원자의 구조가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 주변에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다고 하면 이런 데가 이런 데 다 빈 공간이야. 다 빈 공간. 다 빈 공간이야. 대부분이 빈 공간이야. 빈 공간이라는 거 맞는 얘기. 자, 이제 두 번째 근대. 근대도 몇 가지 인물을 좀 살펴봅시다. 첫 번째 보일. 보일은 이제 보일의 법칙의 보일인데, 보일은 물질은 여러 가지, 물질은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원소를 이야기했죠. 원소로 구성되어 있다. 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하죠. 보일. 그리고 라부아지에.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인데, 라부아지에는 물론 이제 프랑스 사람인데, 프랑스 혁명 당시에 라부아지에는 이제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긴 합니다. 그래서 라부아지에는 33종의 원소가 있다. 이거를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누기도 했고요. 또 뭐 있습니까? 라부아지의 질량 보존 법칙. 질량 보존 법칙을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라부아지의 큰 업적 중에 하나가 물을 분해를 해. 물 분해. 물 분해. 그러니까 물을 분해했다는 얘기는 물은 더 이상 원소가 아닌 거죠. 물을 분해하는 실험에 성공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돌턴. 돌턴은 원자설인데, 돌턴의 원자설. 자, 돌턴의 원자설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자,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 첫 번째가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주장하고, 두 번째, 같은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같다. 모양, 뭐 당연하겠지. 뭐 모양, 크기, 질량이 같다 라고 있고, 세 번째는 어떤 주장을 하면, 화학 변화 시, 화학 반응 시, 화학 변화 시, 뭐 없어지거나 새로 생겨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화학 반응할 때 새로운 결합은 일어나더라도 뭐가 이렇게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는 거야. 생겨나지 않는다 라는 거. 네 번째, 화합물은 두 종류 이상, 화합물은 두 종류 이상의 원자가 일정한 결합비로 결합해서 만들어진다 라는 네 가지야. 근데 자, 뭐 대단하죠, 사실은. 돌턴 대단해요, 대단해. 근데 보세요. 쪼갤 수 없다. 쪼갤 수 있죠. 원자 쪼갤 수 있어요. 어떻게 쪼개? 원자 핵, 원자 핵과 또 어떻게? 전자로 나눠져. 원자핵도 쪼갤 수가 있어요. 양성자, 그 다음에 중성자 나눠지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종류의 원자는 질량이 같다? 아니, 이것도 아니에요. 또. 이것도 같은 종류의 원자를 할지라도 질량이 달라. 다른 녀석이 존재한다는 거야. 얘가 탄소거든. C가 탄소야. 탄소는 똑같이 원자번호 6번이야. 6번이야. 얘는 12, 얘는 14야. 얘가 더 무거운 탄소야. 14탄소. 그냥 알아두세요. 나중에 이제 배울 겁니다. 이렇게. 하지만 요거는, 그래서 얘는 1번 수정이 돼야 되고 2번도 수정이 돼야 되고 3, 4번은 맞는 얘기고. 그지? 하지만 돌턴의 원자설이 의미하는 바는 굉장히 크죠. 그 물질이라고 하는 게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 원자를 이야기했는데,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원자하고 분자를 좀 비교해야 돼. 분자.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알갱이. 알갱이. 물론 선생님이 원자 여기까지 내려가지 말고요. 그냥 가장 작은 알갱이 원자라고 써, 원자. 얘는 성질이 없어. 성질이 없어. 얘는 뭐냐면 성질이 있는 가장 작은 알갱이야. 성질이 있는 가장 작은 알갱이. 예를 들어서 H는 수소야, 수소. 수소. H2. 2. 얘는 원자, 얘는 분자야. 얘는 그냥 수소 원자야. 성질이 없어. 수소 분자야. 얘 뭡니까? 수소 분자는 수소 기체를 의미해. 기체. 수소 기체를 의미하는 거야. 알았죠? 요거 하나 알아줘야 되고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 자, 원소 뭐냐, 원소. 원소. 요것과 요거는 또 비교하는 거, 원소. 자, 원자와 분자 비교하고 원자와 원소. 원자는 알갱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셀 수 있어. 원소는 성분이야, 성분. 종류. 얘는 종류를 의미해, 종류. 종류. 그래서 수소, 그 다음에 뭐 산소, 그 다음에 뭐 나트륨이라고, 수소 원소, 산소 원소, 나트륨 원소라는 건, 아, 수소라는 종류, 종류, 종류를 의미하는 거야. 응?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세는 거는 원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바둑알, 흰색 바둑알, 흰색, 그 다음에 검정 바둑알, 이거는 원소야. 흰색 바둑알 100개, 검정색 200개, 하나, 둘, 셋, 이거는 원자야. 종류를 얘기하는 거는 이게 종류만 얘기하면 되는데, 개수를 셀 수 있을 때는 이렇게 뭐 이거 원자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기까지 좀 살펴보시고 이제 계속해서 물질에 대한 얘기를 쭉 해보면서 이런저런 우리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